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 류승희입니다. 오늘은 현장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말씀드릴 건, 혹시 영등포의 타임스퀘어를 모두 가보셨을까요? 저는 동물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타임스퀘어 안에 있는 주렁주렁 동물원에 가보았는데요. 주말이던 평일이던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붐볐고 타임스퀘어 안에서 기차놀이 하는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고 백화점이나 조금만 더 나가면 더현대, 공원, 국회의사당, 업무지가 밀집되어 있는 여의도마저도 가까운 영등포구 도림동 장미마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트리플 역세권이죠. 바로 밑에 신도림 2호선과 1호선, 바로 위쪽에는 영등포역 KTX를 이용할 수 있고, 재개발 구역 내에는 신안산선이 공사 중이며 2027년 완공 예정으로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신안산선이 들어온다면 여의도까지 7분, 딱 7분 걸림으로써 완벽한 직주 근접이 됩니다. 우선 지도상으로 도림동 장미마을을 보시면 토지가 너무 반듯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건설사가 아주 좋아하는 토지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 1군 건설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미 노후도는 90%로 충족을 하고 과소필지나 호수밀도 기준도 매우 충족하다 보니 동의서마저도 지금 60% 이상을 거둔 상태고 현재 구청에서 서울시로 이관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지역상 여의도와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84타입 기준 평균 20대가 훌쩍 넘는 아파트들의 수혜를 많이 받을 것으로 보이고, 신안산선 라인을 따라서 검색을 해보시면 역에 모여있는 아파트들이 모두 대장 아파트들로 자리 잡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심지어 여기는 조합원이 550세대, 건립 예정 세대수는 1900세대인데 84타입 이상 세대수가 693세대로 조합원분들은 투룸 기준으로 하셨을 때 종전자산 평가 금액을 떠나 84타입마저도 가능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현재 평균적으로 신축 빌라의 비율은 매우 낮고 현 시세가 구축으로 보아도 4억 원대가 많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도림동 장미마을 안에 신축 빌라가 투룸 기준 4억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초기 투자 비용은 낮으면서 미래 수익성은 높고 확보하기에도 매우 유리하여 문의가 많이 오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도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적은 투자 금액으로 미래 수익성을 미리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공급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 미래 프리미엄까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도림동 장미마을에 대해 소개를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매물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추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발캐스터 류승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